Oh my! 이번 판 상대 젤리 나왔습니다.
내가 내린다.
그냥 강력하게 압박하는 거야. 아, 뭐야 이거 뭐야. 우리 bottom 조합이 좀 컹스하구나. 나 이제 봤어. 아, 씨.
적에게
아, 길막아! 미니언 원망해서 뭐하게. 오, 너무 맛있는데? 야, 이거는 요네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다.
학살 중
너무 맛있다. 오케이. 가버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잠깐만, 씨발.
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죽었어. 김전복? 컷. 몰라, 난 일단 밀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방금 다리우스 궁 원래 초기화 됐을 확률 높은데 패치가 저런 거에서 잘 고쳐졌네.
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
어, 뭐야? 어? 뭐지, 슈발? 디도스인가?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어라? 뭐지 방금? 용 왜 피가 안 나와 있어? 게임이 빨리 끝나길 빌며.
적을 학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쿨이었구나, 귀여운 새끼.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뭐 방금 좀 이상한 일이 생기긴 했으나 그래도
도망쳐라, 약해 빠진.
다리우스가 밴당했는데 그럴만해. 보통 저 tier일수록 다리우스 밴이 많이 나옵니다. <gasps> 세 마리 다 먹었다. 미친 쌉친스.
퍼스트 블러드.
천천히 합시다. 이걸 안 빼. 잡았냐? 오! 잘 가시게. 야, 고르지! 저는! Oh my. 아, 형님 쫄았잖아요. 야, 뭐야, 우리 8대0인데? 미쳤다, 미쳤어. 계속 이런 팀원들만 주세요. 아, 공허해. 이게 당신과 저의 힘차이입니다. 어? 어? 형님, 힘차이가 상당한데요? 오! 형님, 무서워. 저 지금 목이 아파서 형님한테 깝치지 못하는데 아시겠죠? 이 새끼가 이거 안 되겠네. 아, 죽어줘. 따봉. 그냥 다 잡을만 할 것 같기도 하고. 와, 형님! 이 세상에 쓸었다는 용기를 슈발들아. 나에게 기회가 있다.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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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마이.
승리.
아니 이게 정글을 너무 잘 걸린다. 사랑하긴 했었나요? 스쳐가는 인연이었나요? 목 아파 진짜. 이거 리신 방해하고 갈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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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뭐 좀 잘하는데? 조졌다. 나는 괜찮아. 난 어차피 언젠간 복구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게임을 하기 때문에 이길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너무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르블랑, 피오라, 리신 뭐 최다 그냥 투포로 갔을 때 쫓아갈 수 없는 애들이라 그냥 내가 이거 라인 그냥 밀어버리면 너희들 뭘 할 수 있는데. 누가 하나 점멸 빠졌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상 템을 이렇게 가면 단점이 이제 만라인 섰을 때 피오라 상대로 지게 됩니다. 근데 애초에 저는 한타를 위해서 가는 템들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야야, 어깨 뺏겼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어? 야야야야. 큰데?
더블 킬.
이거 좀 큰데?
적을 처치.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아리 1대1 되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야! 야, 이건 진짜 너무 큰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까비. 아, 이거 지네. 자, 현재까지의 배치는 4승 1패로 골드 1 나왔네요. 골드 1. 자, 생배 다이아 달리기 1일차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생방송에 차질이 생긴 점, 물론 저도 원인 파악은 전혀 못했지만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예. 아, 이거 진짜 컴퓨터를 맞추던지 해야 돼. 아이고.